저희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거의 집에 있는 날이 없어요.
오오티디. 우후.
저희는 왁으로 풀 착장을 했습니다. 나 이거 보여줘야 돼.
플레이보이. <laughs> 가겠습니다. 호동이의 첫 밥 먹는 날.
첫 끼네, 첫 끼.
첫 끼입니다. 아, 아줌마 같아.
앞으로 더 가봐. 아, 또 한 가지 팁. 여기서 빨간불이 좀 길 것 같아. 밟아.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한번 꾹 눌러봐. 더 꾹, 더 꾹, 더 꾹.
더
세게 밟으라고.
세게 밟았어.
더 세게 눌러봐. 아, 이게 다 밟은 거야? 아, 완전 그냥 밟듯이 그냥 세게 밟으면 여기 홀드라고 떠. 그러면은 발을 떼도 떼고 있어도 돼. 계속 발 밟고 있으면 힘들잖아. 더.
아, 무서워.
아니야, 그냥 밟아도 돼. 어, 됐다. 홀드. 생겼지? 발 떼봐.
그럼 갈 때는 이제 그냥 누르면 돼?
악셀만 밟으면 돼.
오.
홀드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렇지, 한번 풀리는 거야.
개꿀. 개꿀.
왔다네 왔다네 다 왔다네. 슬로우. 여기 왜 좌회전입니다. 어디 가세요?
왜요?
어, 어디 가세요?
어. 어떻게?
아, 뭘 어떻게 어디 가냐고.
아, 짜증나.
방지턱 방지턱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 왔지만 다 오지 않았다. 아, 그래도 유턴하는 데 있네.
있어, 있어.
끙. 저희는 지금 라비에벨 씨씨 도착했어요. 근데 여기 진짜 클럽하우스가 너무 이뻐요. 완전 전통 한옥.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 아, 저 어디서 전 냄새가 이렇게 나냐? 배고프게. 서울은 날씨 별로였는데 여기 오니까 날씨 너무 좋다. 유후. 아, 진짜 이쁘다.
역광이네.
저희는 지금 셀프 촬영하고 있어요. 아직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저희 왁 ambassador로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 언니 파라솔이랑 좀 잘 어울린다.
<laughs>
그러니까 나 이거 딱 보자마자 나랑 오늘 세트라고 생각했잖아. 나도 앉을게.
어, 앉아.
맞아, 앉아.
응.
주세요.
네. 언니가 잘 찍어줘.
좋아, 좋아.
다행이다. 내가 찍다가 욕먹을 뻔했네.
어, 이게 나을 것 같아.
오, 플레이팅 되게 이쁘다 근데.
<laughs> 뒤에 너무.
뒤에 카트 지나갔어.
어, 예쁘다. 지금 뒤에 보는 거. 어머, 예뻐, 예뻐.
Good! 역시 얼굴이 안 나와 이뻐.
어, 예뻐.
찍는 컨셉.
이렇게.
쇼윈도 부부.
쇼윈도 부부. 아, 근데 좀 잘 못 찍겠다. 어렵다.
뭐래?
성범이가 진짜 잘 찍는 거네.
성범이가 되게 잘 찍는 거였어.
아, 못하겠다 이거.
됐어요?
열정.
음.
끝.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소윤아.
오케이 오케이.
어, 왜?
<laughs> 캐디님이 거 다녀오세요. <laughs>
너무 잘 나온다.
야, 잘 나온다. 야, 여기 예쁘다.
아니, 여기 너무 예뻐.
어, 나 찍어줘.
아니, 여기가 미쳤어.
아니, 서봐. 자연스럽게 또 걸어가는 것도 찍어주고.
둘, 셋.
저희는 지금 일 번 홀에 왔습니다. 티샷 준비 중.
성범이 화이팅.
저부터예요?
어우, 그럼요.
어, 성범이 먼저지.
잘 치는 사람 먼저.
성범이 화이팅.
차라리 너 먼저가 나을 수도 있어, 마지막보다는.
아니면 내가 먼저 칠까? 진짜 편하게.
아니요, 제가 사람 오기 전에 먼저
그래, 그래.
<laughs> 아, 진짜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게 나을 수도 있어. 레이디 마지막이 제일 그거라고.
맞아, 맞아. Good shot!
Good shot! 오!
야, 성범아, 너 잘 쳤다. 바로 사람 왔다. 아, 나 큰일 났다.
고맙다.
아, 다행이다. 나 너무 부담스럽다, 지금 또.
<laughs> 어이구!
자, 잘 쳐보세요.
저 그냥 앞에 보면 되죠?
빨간 티 보세요. 빨간 티 입으신 분.
빨간 티요?
예.
빨간색? 어딨죠?
야, 저 사람들 보, 보면 돼.
그린 위에 빨간 옷 입으신 거.
보이죠?
빨간 옷?
옷, 옷.
살짝 왼쪽.
살짝 왼쪽.
왼쪽.
와,
Good shot!
개멋있다.
와, 너가 자존심을 살렸다.
나 어떡해, 토할 것 같아.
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요?
세레모니. 세레모니.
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 와, good shot!
자, 버디 한번.
리, 아, 리액션 한번 해주세요. 박성범님.
리액션 못해요. 리액션 고장났어요.
<laughs> 리액션 고장. Good shot!
이렇게 해놓고 이러면 나.
아!
나이스 버디!
아니, 여기 텐션 무슨 일이야?
내려올까? 오! 튀었어, 튀었어. 야!
근데 거리 엄청 멀리 갔.
와우, 럭키!
우리 오늘 다 검은색, 흰색 맞췄어요. 세 명이서.
저만 하늘색. <laughs>
아니 입꼬리가 입꼬리가 여기까지 올라가던데?
우시형, 우시형 이기러 가자.
신나신가요?
와, 여기는 근데 땡그랑 절대 못하겠다.
와, 그린 언줄 봐봐.
나는 절대 못하겠다. 형부가 제일. 아니 대박이야. 여기 난이도 오 아니야? 오?
진, 그린은 진짜 어려운 것 같아.
그림 진짜 살벌하다 진짜.
야, 여기 동화 같다, 동화 같아.
아, 떨린다.
어우, 좋아요.
네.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아, 나와.
공이야 찾을 수는 있어.
네, 공은 있어요. 오, 부부끼리 동점입니다. 동점인 거 너무 짜증나, 우시형이랑. 내가 이겨야 되는데.
아이.
지금은 나인홀.
우리 지금 잘 치고 있어서 기분 좋은 상태.
캐디님도 인사해주세요.
이동이다.
이동이다. <laughs> 와, 그늘집 빙수.
어, 빼빼로야.
왁의 야심작, 막걸리입니다. 막걸리.
막걸리.
어.
야, 뭐야 이거 홍시도 졸긴데?
진짜 대박이다. 아이스 홍시.
와, 파전 미쳤다.
음.
미쳤다, 미쳤다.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짠!
아, 이거 너무 맛있다.
후반 시작했습니다. 성범이 화이팅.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on!
나이스!
거리가 낫대.
제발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부탁 들어드렸어요.
어, 완전 살았어.
완전
파찬스가 주어졌습니다. 어디 찬스 내지 파찬스.
아, 놓쳤죠?
과연.
너무 오른쪽 봤습니다.
완전 언니 벙커 봐야 돼, 지금.
오른쪽을 봤습니다. 계속 오른쪽을 더 보고 있습니다.
왼쪽 걷어요. 최소한 그 정도.
Good shot!
오, good shot!
그거 아까 그대로 봤으면 산으로 쳐박았어.
와! 잘 맞았다.
그러게요.
하늘에 별이 될 뻔했어.
벙커! 아, 아니네, 벙커.
아니야.
와, 뭔가 이런 비지엠 깔려야 될 것 같아.
어, 진짜.
연습, 연습.
아주 멋있는 하늘에서.
티샷 치자마자 이제 공이랑 같이 빨려 들어간다. 오, good shot!
오!
야, 잘 쳤다.
잘 갔다. 봐봐, 언니.
조금 넘어가는 느낌.
거리가. 봐봐, 거리 봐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 거의 맞았을 거예요, 거리는.
그래요?
잘 쳤어.
아니, 진짜.
소윤이랑 one on 했습니다.
똑같아. 우리 환상의 짝꿍이야, 진짜.
완전.
근데 이렇게 잘 맞았던 적 있나요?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저 one on 처음이에요.
그거 말고요, 저랑요.
이분의 트러블 샷.
오, 좋아! 오!
오! 아, 살짝 길었습니다.
아, 어, 그래도 잘했다.
그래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젖잘싸.
박성범 선수.
피부가 까만 만큼 열정도 강한 남자.
나이스다, 나이스다.
오!
우와!
와!
우와! 붙어, 붙어, 붙어!
가봐야 알겠다.
양파한 기분이 어떠실까요?
잘 맞춰야지.
양파쟁이씨?
양파 아니고 트리플인데요?
양파예요. 양파예요.
너 잘 때 생양파 먹을 거야.
맛있겠다.
Good shot!
방향 너무 좋다.
후후!
왼쪽 산으로 쳐서 내려오면 되는 거야, 그래서.
술 마신 건 언닌데? 왜 내가 취했지?
<laughs>
어, 여기 너무 예쁘게 나와.
음.
볼래?
진짜 산으로 쳤네? 안녕!
산으로. 말한 대로 간다.
산으로, 산으로.
그래도 등산 조금 하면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못 찾아.
아, 진짜?
Good shot!
최고 나이스다.
Good shot, good shot.
오잘공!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해지면 어떡하나요?
그 전에 끝나요, 아직까지는.
어.
가을이나 이럴 때는.
그때는 뭐 일단 시원하게.
나 지금
너네 너무 열심히 쳐서 그래.
여기가 너무
내 손만 보면은 싱글이야.
<laughs> 소윤, 소윤아, 보여줘. 너가 보여줘.
제 여기, 여기 쿠션 생겼어요.
요즘에 연습 진짜
<laughs>
엄지손가락에.
열심히 한 거 아니야, 진짜.
아, 진짜. 어, 거의 선수시네요?
내 열정 진짜 나 이러고 나서 스코어 못 나오면 이상한 거야 진짜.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불 살짝 줄여놓을게.
네.
진짜요? 어, 진짜요? 헉? 그럼 우리 거 좀 나눠드릴게요.
응.
<laughs> 오천 원.
어, 우리 거 오천 원
우리 오천 원 남았는데?
오천 원인데.
있어. 쓰세요.
응.
응.
볶음밥.
아, 밥은 먹어야 되는데. 되는데.
와, 막국수도 일 인당 일 막국수 나옵니다.
진짜.
아, 이거 너무 좋다, 완전.
와우.
닭갈비랑 세트야.
내 똥을 복구해놨어.
귀여워. 볶음밥.
저희는 지금 밥 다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나왔어요.
오늘 저 라베 했습니다. 유후.
저는 오늘 완전히 똥망했어요. 다행히 퇴근 시간이 지나가지고 지금 차가 안 막힐 것 같아서 기분 좋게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너무 즐거웠다.
즐거웠다. 소윤아, 성범아 잘 가. 다음에 또 만나자.
다음에 또 만나자.
바이바이.
바이바이.